지금부터 청년 취업 아카데미와 취업사관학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졸업 후 취업까지 너무 오래 걸려요.
실제 산업 현장에 뛰어난 인재 없나요?
해답은 청년 취업 아카데미입니다. 청년 취업 아카데미는 기업 주도형과 사업주단체 주도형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. 본 아카데미는 연수 및 취업을 위한 협력 네트워크를 구성하고 기업이 요구하는 연수 커리큘럼을 구축하며 대학과 자체 시설에 아카데미 과정을 개설하고 있습니다. 지원 대상은 대학 또는 전문대학 졸업 예정자 또는 졸업생이며 아카데미 수료 후 육 개월 이내에 취업이 가능해야 합니다. 본 아카데미의 운영기관은 교육과정과 연계한 운영비를 지원받게 되며 연수생은 취업 아카데미 수료 후 예정된 취업처로 입사 지원할 수 있습니다. 이론과 실습을 겸비한 산업인재를 양성합니다. 졸업과 취업을 잇는 가장 빠른 다리. 청년 취업 아카데미. 가출, 범죄, 일탈 행위 등으로 안정 및 자립이 필요한 학교 밖 청소년들. 취업사관학교가 이들의 건전한 자립을 지원합니다. 취업사관학교의 지원 대상은 만 십오 세 이상 이십사 세 미만의 학교 밖 청소년입니다. 이 프로그램에 참여할 경우 교육비 실비를 지원받을 수 있으며 교육생 일 인당 자립장려금을 지원합니다. 본 프로그램은 인성교육, 직업훈련, 사회진출로 나뉜 알찬 프로그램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학교 밖 청소년에서 사회 안의 당당한 직업인으로 취업사관학교가 성공적인 사회 진출과 자립을 돕습니다. 취업의 문이 열리는 희망 가득 프로젝트 청년 취업 아카데미 취업사관학교.